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프리미어리그 현재 순위로 보자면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승리를 한 팀이고요. 십일 위부터 이십 위는 패배한 팀입니다. 그래가지고 프리미어리그는 승점이 똑같으면 득실차로 보는데요. 이렇게 보자면 일 위 맨유, 이 위 첼시, 삼 위 리버풀, 사 위 웨스트햄, 오 위 에버튼, 육 위 브렌트포드 승격팀이죠. 칠 위 왓포드도 승격팀이고 팔 위 브라이튼, 구 위 레스터, 십 위 토트넘입니다. 현재 빅매치로 펼쳐진 토트넘 대 맨시티 영상이 올라갔죠. 저가 리뷰를 해가지고 저번 시즌 채, 챔피언 맨시티 개막전을 패배합니다. 상대는 토트넘, 케인 더비였죠. 케인이 출전을 안, 해, 안 해가지고 손흥민이 대신 나왔다. 음, 네, 글씨가 좀 무섭게 돼 있는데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혼돈의 프리미어리그 개막전 더욱 재밌어진다. 꿀잼이줍니다. 꿀잼입니다. 왜냐하면 개막전 단 한 경기도 무승부 경기가 안 나왔고요. 봐보세요. 맨시티가 패배를 했고 무려 아스날까지 빅식스에서 무려 두 팀이 패배를 하면서 혼돈이 됐습니다. 무려 승, 그리고 승격팀이 십이, 개막전 승리한 승격팀이 무려 두 팀입니다. 브렌트포드와 왓포드죠. 브렌트포드는 빅식스의 아스널을 이 대 영으로 이겼고 왓포드도, 왓포드는 이제 아스톤빌라, 데닝스를 영입한 아스톤빌라를 삼 대 이로 잡아내면서 칠 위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자, 그리고 드디어 드리, 드디어 여러분도 기다리 와, 여러분, 반다이크가 부상에서 복귀를 했습니다. 뚜뚜루뚜뚜. 그래가지고 반다이크가 복귀한 개막전 삼 대 영 승리를 한 리버풀입니다. 노리치 허무하게 졌습니다. 반다이크, 돌아온 반다이크. 이젠, 이젠 리버풀을 못 뚫는다. 반다이크의 부상으로 삼 위로 겨우 그쳤던 리버풀. 이제는 다시 우승을 노리겠다. 와, 반다이크 부상 축하합니다. 그리고 맨유가 개막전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해트트릭, 포그바 선수의 사 어시로 오 대 일 리즈를 격파했습니다. 우승 각인가요? 네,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해트트릭.
이십일, 이십이 시즌에서도 일, 일 라운드 때였나? 일 라운드 때가 이제 살라의 해트트릭으로 리버풀이 이겼는데, 그래요. 이, 일, 일, 이 라운드는 이제 브루노 페르, 아니, 아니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네, 살라의 해트트릭, 이 라운드에서는 칼버트 르윈 해트트릭, 손흥민 포트트릭이었는데, 이번에 맨유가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해트트릭, 포그바의 사어시 오 대 일 리즈 격파했고요. 맨유가 그래가지고 선두입니다. 리즈는 꼴등이에요. 오랜만에 우승 각일까요? 자, 아까도 말했듯이 빅식스 아스널 칠십사 년 만에 승격한 브렌트포드에게 이 대 영 패배를 합니다. 그리고 역시 무려 무서워진 승격팀 두 팀이 있죠. 이 위, 삼 위 이부 리그에서 브렌트포드와 왓포드, 이렇게 두 팀이 승격을 했는데 무려 개막전 승리로 현재 칠 위 팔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육 위 칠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말했듯이 빅 매치 토트넘 대 맨시티 일 대 영 토트넘 승리입니다. 네, 맨시티와 아스널 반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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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전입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